Jerry, you are my favorite.
I'll do whatever you want me to do.
I know, but my superiors need me to
Please, you don't have to do.
suicide you.
You don't have to.
What did you say to Witwicky?
이 영화의 주인공은 샘 윗위키라는 친구잖아요. 나라를 두 번이나 구했는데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면접에서 떨어지고 이러면서 이야기가 펼쳐지기 시작하고요. 또 영화의 또 다른 배경인 러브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전에는 메간 폭스가 나왔는데 차이죠.
음.
차이가 또 다른 여자친구랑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 그 러브라인 형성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정체불명의 푸른 빛이 하늘 향해 돌아가는데 이게 바로 아, 달나라까지 아, 일종의 시그널이죠.
네. 달나라까지 가죠. 네. <laughs> 디셉티콘.
딥세티콘 군단을 깨우고 이 깨어난 군단이 시카고의 절반을 다 때려 여름 블록버스터 시장을 통폐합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렇죠.
강타자를 소개해드립니다. 트랜스포머 쓰리입니다. 자, 뭐 삼 편까지 진행되는 동안 주요한 캐릭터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아, 그래도 한번 정리를 해드립니다.
네. 음.
오토봇 대 딥세티콘 진영의 주요 캐릭터들.
오토봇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좋은 로봇.
존 로봇,
디셉티콘들은 나쁜 로봇. 이 진영이죠.
악당들. 옵티머스 프라임, 일명 옵대장이죠. 오토봇의 수장이고,
음. 음.
My name is Optimus Prime. We are autonomous robotic organisms from the planet Cybertron.
범블비 같은 경우는 유머러스한 캐릭터로서 등장을 하죠.
시리즈 전체에 가장 인기 있는 캐릭터인데 트랜스포머 쓰리에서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범블비 캐릭터가 굉장히 조금 나온다는 거.
It's not the last time I'm gonna see you, you know, B?
아, 근데 이 영화 속에 새로 등장한 이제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오토봇 진영에는 센티널 프라임이라는 로봇이기도 합니다.
네. 옵티머스 프라임이 오토봇 중에서 대장인데 그 이전의 선배였던, 하늘 같은 선배였던 분이죠.
네.
네, 그러면서 이 영화의 어떤 굉장히 스토리의 맥을 갖고 있는 그런 로봇 캐릭터고요.
그러니까. 음.
디셉티콘에서는 가장 중요한 캐릭터는 두 캐릭터겠죠.
그렇죠.
하나는
디셉티콘의 리더인 메가트론.
Decepticons, begin our assault!
그리고 쇼크웨이브라는 이 외는 로봇이 등장을 합니다. 음.
새로운 이제 로봇 캐릭터죠. 네, 이 영화의 볼거리의 사실상 거의 절반은 쇼크웨이브로부터 나오고요.
어. 음. 심형래 감독.
네.
디월을 흉내내는 빌딩을 감아 휘돌아 올라가는 딥세티콘을 보여주면서 그 철저히 파괴의 어떤 쾌감을 충족시키는 그런 장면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laughs> 네. 음. 네. 시카고를 배경으로 해서 원 없이 건물들을 부수면서 볼거리들을 보여주는데 영화를 보고 든 최초의 생각은 뭐였냐면, 아, 이건 뭐 지상 최대의 철거 영화 아니야?
<laughs> 자, 여기서 본격적으로 한번 질문해보고 싶습니다.
네.
트랜스포머 쓰리 어떻게 보셨습니까?
딱 보고 나서 네.
딱 보고 나서 딱, 딱 첫 느낌 짝!
많이 힘들어. 네.
많이 힘들어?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중간에 약간 졸았어요.
<laughs> 어, 심지어? <laughs> 네.
Everything humans know of our planet, we were told had been shared. You lied to us. You've made a grave mistake.
기록적인 흥행을 기록했던 이 트랜스포머 일 편 이후에 이 트랜스포머 이 편이 급하게 제작이 됐는데 그때 이 마이클 베이 감독이 했던 이야기가 시나리오 작가들의 파업으로 시나리오를 급조하는 바람에 일어난 현상이다.
음. 네.
그래서 이번 쓰리는 굉장히 내용과 이야기에 신경 썼다.
이 영화가 어느 정도 그런 걸 의식한 것 같고요. 특히 초반에는 달나라에서 막 시작을 하고.
그러니까 사실 Dark Side of the Moon이라고 해서 이제 달의 반대편에 관한 음모론은 뭐 수십 년 전부터 있어왔죠.
그럼요. 네.
이 달이라는 것이 이상하게도 자전과 공전주의가 묘하게 맞물려 있어서 지구에 어디 있든지 간에 달의 정확하게 절반밖에 볼 수 없다라고 하는데 뒤쪽에 우주인들의 기지가 있는 게 분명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런 음모론에서 출발한 게 트랜스포머 쓰리죠. 어, 지구에서 보이지 않는 달의 반대쪽 편에 디셉티콘 군단들이 은거하고 있었다.
음.
와, 트랜스포머 시리즈가 이렇게 그림을 크게 그리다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간에 들어서게 되면 뭐하러 그림을 크게 그린 걸까?
음.
라는 <laughs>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And you're wrong.
근데 이 마이클 베이 감독은요, 자신이 옛날에 만들었던 영화의 장면들을 또 고스란히 차용을 해놓습니다.
네. 네.
진주만에 나왔던 항공모함 씬과 거의 흡사한 장면이 영화 속에 또다시 등장하고, 자동차 추격 장면에선 아일랜드의 자동차 추격전의 앵글과 거의 흡사하고.
네. 아일랜드. 네. 지금 뭐 본인의 영화들 카피하는 것도 얘기했지만 사실 성공한 블록버스터 영화에 굉장히 유명한 장면들인데도 불구하고 가져온 장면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매트릭스 일 편을 보시게 되면 건물 고층 건물 한 중간쯤에서 그 로렌스 피시번을 고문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네. 있죠.
그럴 때 네오가 타고 온 비행기가 네, 중간에 헬기가 딱 서가지고 거기서 막 쑥대밭을 만드는 장면이 있는데 거의 유사하게 유리벽으로 되어 있는 건물의 바깥에서 비행체가 공격하는 장면이 이 영화에도 있고요.
헤, 헬리콥터. 네. 어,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나라를 두 번이나 구한 사실상의 영웅인데도 불구하고 실업자 신세인 거.
음. 그래.
이런 것은 스파이더맨 시리즈 이 편에서 주인공인 스파이더맨이 피자 배달을 하면서 수, 네, 수난을 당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생활고에 찌들은 슈퍼히어로를.
He stole that guy's pizza.
네.
그것을 따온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런 약점을 이 영화는 이제 물량 공세로 해결하라고 하죠. 네. 가장 큰 물량 공세는 시간입니다. 이 영화가 백오십이 분이에요.
음.
도대체 백오십이 분일 필요가 있었을까?
음.
보고 나서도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초반에 뭔가 이야기를 시작할 것처럼 전개를 하다가 잊어먹습니다.
네. 음.
모, 모든 등장인물들이 앞에서 무슨 얘기 했는지.
그래. 근데 많은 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시냐면, 아니 트랜스포머 시리즈에서 도대체 뭘 바라는 거야? 로봇들이 나와서 최대한 활약하고 때려부수고 하는 걸 보자고 가는 거 아니냐? 스토리는 결국 중요하지 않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백오십이 분 동안 볼거리만 볼 수 있는 그런 볼거리는 없는 거예요.
중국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만리장성도요?
네, 네. 만리장성.
오 분 보면 지루해요.
그렇지. 네.
만리장성을 그럼 뭐 백오십이 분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나?
<laughs> 글쎄 말이야.
<laughs> 볼거리라고?
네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마지막 그 시카고를 부수는 철거 장면의 경우에는 정말 이게 몇 분 정도 지속되는지도 모르고 언제 끝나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 삼십 분 하는 것 같던데요.
그렇죠. 볼거리라는 게 좀 강약 조절도 있고 리듬도 있고 또 뭔가 절제도 있어야 그나마 보여주는 볼거리가 빛날 텐데 초지일관 도심을 때려 부수는 거를 수십 분 동안 보여주게 되면 보다 보다 지치는 거죠.
음. 말하자면 날이 잘 들지 않는 무거운 칼을 마구 휘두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적 관객수가 삼백삼십만 명이라는 건 이런 트랜스포머에 대한 기본적인 팬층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볼 때 삼 편의 최고의 장점은 스피드를 좀 줄이는 대신에 세기를 살렸다. 디테일을 살렸다라는 거예요.
아, 음.
네. 일 편, 이 편을 봤을 때 뭔가 눈앞에서는 휘황하고 굉장한 장면들이 펼쳐지는데 내가 뭘 봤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음. 어.
네. 삼 편에 와서는 일단 슬로우 모션을 굉장히 많이 쓰기도 했고 최소한 로봇들이 싸울 때 누가 디셉티콘이고 누가 오토봇인지는 구분이 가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어떤 동작으로 상대를 파괴하려고 하고 공격하는지가 구분이 가서 그것만 해도 일 편, 이 편에 비해서는 상당한 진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피해갈 수 없는 별점.
음.
그리고 한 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두 개 반입니다. 지상 최대의 철거 영화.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
<laughs>